안녕하세요. Healing and Drawing의 노부입니다. 예, 오늘 그리실 거는 보셨죠? 음, 야경입니다. 어디게요? 런던에 있는 킹스턴 따끈따끈한 사진이에요. 제 친구가 예, 간만에 외출을 해서 간만에 왜, 아, 이거 설명해야 되는데 이거 줄이요. 음, 방향 잡는다고 했는데 처음 게 실패해서 두 번째 거 그린 게 맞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올려드린 사진 보시고 방향을 잘 잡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저는 사진에 다 그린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맞춰서 잘라서 밑에를 좀 잘라서 이렇게 그렸어요. 사진하고 같이 보시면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아실 거예요. 예, 오일 파스텔로 우리 하늘 많이 했는데 야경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두근거리면서 한번 해봤는데 과연 성공할 것인가, 생각한 대로 나올 것인가, 예, 고민을 많이 했죠. 어, 문대는 거는 이제 우리 멤버님이 알려주신 대로 퍼프 같은 것도 어, 파운데이션 퍼프 해도 되고요. 저는 여러 가지를 씁니다. 상황에 따라서 뭐라고 얘기하기가 힘든데 좀 이런 넓은 부분은 면 같은 걸로 하고, 근데 섬세한 부분은 면봉으로 하는 게 좋고요. 이것도 색이 많이 섞여서 면봉으로 하고 있어요. 넓, 음, 면천 이런 거 손가락으로 하면은 면적이 넓, 이렇게 넓은 게 아니라 좁은 부분이 자꾸 뭉개져 가지고 핑크색이 자꾸 없어지더라고요. 그거는 뭐 알아서 문대고 칠하고 문대고 또 반복해야겠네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사진이, 따끈따끈한 사진이, 예, 런던 킹스턴에서 날라온 거고요. 음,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렇게 하얀 게 둥둥 떠다니는데 그거 백조예요. <laughs> 예, 화이트가 아직 안 왔어요. 제가 갖고 있는 화이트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오일 파스텔로 하얗게 점을 찍어서 했고, 그림자와 어, 백조의 목까지 표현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백조든 참새가 됐든 뭐 알 필요 없고, 그냥 음, 그림이 다 그리고 나니까 멋있어요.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장식을 해놓고 항상 그림을 그리고 나면은 그때 그린 게 나한테 최고의 작품이더라고요. 어제보다 오늘 게 더 마음에 들고, 이게 오늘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야, 더 이상 잘 그릴 수는 없다. 혼자서 막 혼자 막 음, 자아자찬 하는데 다음날 그리면 아, 이게 또 기가 막히게 <laughs> 괜찮네. <laughs> 그러고 있죠. 예. 예.
제가 독일에 사는 관계로 시차가 달라서 제 생일이 이십칠 일 월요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내용은 수요일이나 돼서 그 영상에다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됐네요. 왜냐면 저녁을 식사를 어저께 하고 와서 어, 그 시간이 안 맞아서 미리 오늘 거 올렸었거든요. 어저께 거. 음. 그래서 말씀드리면 간만에 진짜 가족이 외식을 나갔는데 어, 거기가 고기 뷔페예요. 그 브라질 어, 건데 원래 거기 뭐 딴따라 딴따라 그러면서 네다섯 분이 브라질 어, 이라 그래야 되나 그 멕시코 그쪽에 그 큰 선블록 그 있잖아요. 지푸라기로 된 거 아니야, 지푸라기로 안 됐고 그 하여간 큰 챙 있는 모자 쓰고 판초 입고 어, 막 노래 땅까라 땅까라 부르고 이렇게 그 뭐라 그러더라, 만다린 만다린이라 그러나 음. 기타 같은 거 있잖아요. 조그마한 거 걔네들 그분들 하시는 거 그거 하고 뭐 옆에서 이렇게 흔드는 거 하고 뭐 탬버린 하고 해가지고 와서 노래해주고 막 그러거든요. 아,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고기 퀄리티가 확 떨어졌어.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그런 거는. 어쨌든 오랜만에 가족 식사를 했고, 음, 장롱, 장롱에, 왜 우리 엄마는 맨날 뭘 사면 장롱에 숨겨놓나 했어. 나는 내가 돈, 돈 벌면은 안 숨길 줄 알았는데 내가 돈 벌어서 내 돈 내산해도 장롱에 숨겨요. 왜? 왜 그러지? 그걸 봐서 그런가? 어, 그래놓고 잊어버린 거예요. 내가 사놓은 걸. 얘 그 블루 꽃가신. <laughs> 가방도 그렇고 애들이 또 다 알아. 그래서 엄마 이거 새 거야? 엄마 이거 새 거야? 어, 맨날 돈 없다 돈 없다 그래놓고서는 뭐 이렇게 사나 싶을 거야. 그래서 어, 옛날에 <laughs> 샀는데 까먹었어. 이제 쓰는 거야. <laughs> 예, 누구한테 숨기겠어요. 예, 다 똑같이. 음? 남자분들도 그렇지 않나? 저희 카페에 이제 남성 회원분들이 꽤 많이 들어오셨는데 남성분들은 다른 거 감추잖아요. 막 구석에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거 숨겨놓고 와이프 자면은 몰래 나와서 <laughs> 게임하고 그러던데 <laughs> 각자가 다 그런 게 있나 봐요. 왜 자유롭지 못하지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왜일까? <laughs> 어쨌든 기분 좋게 이쁜 신발 신고 이쁜 옷 입고, 예, 아들 보고 사진 찍어. <laughs> 요렇게 요렇게 해서 찍어줘. 그러고 찍은 거예요.
점점 얼굴을 보이는 사진은 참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예. 얼마나 좋아요. 경치 속에 딱, 음, 품어서 그 경치 속에, 어, 녹아 들어가 있는 나의 모습? 그 동네를 아니까 거기에 맞게 옷도 이렇게 입었고, 당연히 신발은 하이라이트였죠. 가방하고. 아, 저 그림 그리고 뭐 좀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해서, 예, 준비를 하네요. 사진 찍으러 갈 때는. <laughs> 그래서 사람이 배우고 봐야 된다고. <laughs> 아, 저는 열심히, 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아직도 워크숍 이것저것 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할 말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림에 대해서. 점점 이제 오일 파스텔이라 지금, 음, 할 말을 다는 못하고 있는데, 어, 수채화 코스를 듣고 있죠. 들었죠. 또 여러 가지 수채화 중에서도 그거를 이제 여러분한테 풀으려고 <laughs> 준비를 했고요. 예, 온라인 워크숍이에요. 저도 공부합니다. 계속 끊이지 않고 합니다. 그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주말에 이번에 삼 일 동안 세미나 가 있고, 지금도, 어, 너무 쓰다 말고서는 또 영상 만들고 있고, 예, 바쁩니다. <laughs> 그러면 남은 시간 그림 영상 보시고요. 오늘은 수다 그만할게요. 예, 글 써야 돼서 저 책 읽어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또 카페에서도 뵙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자, 그러면 독일말로 인사합니다. Viel Spaß! Tschüss!